저희 가족이 흩어져서 각각 그, 그 자기가 다니는 교회에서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, 그 올해 들어서 음, 그러니까 빛의 교회로 와서 저희 온 가족이 함께 같이 같은 장소에서 같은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어, 저희들의 삶의 방향이 이렇게 한 곳으로 이렇게 집중해서 모아질 수 있는 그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감사한 것 같아요.
올 한 해는 걱정으로 많이 시작했는데요. 하나님 은혜 덕분에 아주 행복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까지 모두 하나님의 이끄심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원래 저에게 가장 감사했던 일은 어, 너무나 좋은 교회에서 좋은 목사님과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이곳에서 믿음 생활과 신앙생활을 잘 적응할 수 있게 하나님께 제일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에게 주어진, 어, 맡겨진 사명으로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일이 저에게 가장 감사한 일입니다.
항상 교회에 혼자 와서 기도드리고 그냥 집에 가는 것이 반복적이었는데, 제가 빛의 교회에 나오면서 그 공동체 생활을 잘 할 수 있게끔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고 많이 공감하면서 지낼 수 있는 은혜로운 시간이 된 것이 이천십팔 년에 가장 감사한 일이었습니다.
함께 기도하고 함께 어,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이 생긴 것, 빛의 교회로 제가 등록한 게 가장 감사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고, 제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인 돼 주시고 승리하게 하셔서 지금 다시 새 힘이 났다는 게 가장 큰 감사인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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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